2025년 7월 국내 증시에서 시가총액 기준 가장 주목받는 테마별 대장주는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 바이오, 헬스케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자동차, 현대차, 기아 등, IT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등, 금융, KB금융, 신한지주 등, 철강, 정유, 화학, 포스코홀딩스, LG화학 등, 조선, 방산, 원전, 한국조선해양, 두산에너빌리티 등, 소비재, 콘텐츠, KT&G, 크래프톤 등, 신성장 트렌드 섹터 포함, AI, 정책수혜주 등 각 분야 대장주 TOP5 탄생. 이 종목들이 바로 2025년 시장의 중심, 테마별 대장주만 잘 파악해도 투자 트렌드 흐름을 한눈에 꿰뚫을 수 있습니다.